보름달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플레이볼 <laughs> 게임은 네, 여전히 조회수가 안 나오는 링토스 세계여행인데요. 네, 그렇고 예, 아, 참. 예, 아, 진짜 이번 영상 제발 날아가지 않길 바라면서 네, 예순 두 번째 스테이지 알텐, 알렌테즈로 넘어갑시다. 이게 예, 이거군요. 아, 아니, 아니, 잠깐, 이게 아니지. 네, 이게 하얀 링이랑 파란 링을 분리를 시켜줘야 되는 건데 이게 오케이, 이렇게 간단하게 분리시켜주고 파란 링만 위로 올려줍니다. 네, 이렇게 클리어하면 되고요. 지금 시간 네, 충분한 것 같고 예, 여유롭게, 예, 여유롭, 예, 여유롭게 깨겠네요. 예, 지금 발음이 안 좋은데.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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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아, 야, 씨. 아, 야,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야. 오케이, 됐다. 어, 예, 클리어. 네, <laughs> 별 하나인데 이 위. 네, 일단 깼으니까 됐고, 그 다음에 네, 깼으니까 됐고, 네, 다음 여행지로 넘어갑시다. 예, 예순세 번째 여행지. 알렌, 응? 이름이 똑같은 것 같은데, 예, 일단 플레이. 아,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예, 간단하죠? 예, 이거, 예, 이거 같은 경우는 간단합니다. 예, 이렇게 누르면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죠. 예, 그냥 파란 링을 먼저 끼워준 다음에 예, 이 아래만 안 넣어주면 되, 되, 되는데 예, 예, 발컨. 자, 이거 안에만 넣으면 되네요. 예, 괜히 뻘짓했네. 예, 괜히 뻘짓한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아, 예, 이거 예, 이거, 있- 예, 이거 있었죠. 하도 안 쓰다 보니까 까먹어서 예, 자자 올라가. 네, 그 다음에 어, 네, 이렇게 해서 네, 바로 올려주면 네, 이렇게 빠르게 들어갑니다. 클리어. 네, 일단 간단하게 깨주고 예, 이제 마을 스테이지로 넘어갑니다. 네, 서른네 번째 스테이지인데요. 예, 이게 왜 마을 스테이지냐면 버그 때문에 그렇습니다. 버그. 다음 여행지로. 네, 다음 여행지 서른네 번째 여행지인 안달루시아. 네, 로켓에서 안달나서 안달루시아. 예, 드립 죄송하고요. 예, 드립 죄송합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클리어를 해야 되냐 하면 이거 한 번씩 돌려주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문제가 이게 가끔가다 오류가 날 때가 있어요. 오류가. 시간 자체는 정말 충분한데 이게 오류가 날 때가 있어서 이게 돌아간 다음에, 그러니까 이 고리가 돌아간 다음에 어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여기에 이게 닿으면서 되는 거잖아요.
Excellent.
이게 안 될 때 인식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분명히 한 난 한 번 돌렸는데 인식을 못해서, 잠깐만, 오 됐다. 이제 한 점, 한 점, 아씨. 예, 방금 전에 둘 다 인식 못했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Awesome.
아, 이유는 <laughs> 뭐 운영잘 농간인지 모르겠는데, 예, 아무튼 네, 그래서 이렇게 다 넣어줬는데도 불구하고 네, 클리어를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예, 방금 전에도 네, 한 번 안 됐죠. 이럴 때는 그냥 다시 해야 돼요. 네, 버그 때문에 못 깨는 스테이지입니다. 일단 하나 넣어주고, 이런 망할 망할. 네, 다시. 아, 이제 이래서, 야, 씨, 이게 아니 이게 이거는 진짜 어 짜증나. 아니 이게 그냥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어떻게 깨? 와, 한 번도 안 돼. 예. 예, 이번 영상 <laughs> 맞춰야겠네요, 진짜. 아, 짜증나. 예, 예순네 번째 스테이지 안달루시아. 아, 예, 하. 네, 일단 네, 영상 예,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는 플레이를 보셨으니까 네, 이게 예순네 번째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예, 제가 영상을 찍지 않고 알아서 플레이해서 클리어해 놓겠습니다. 네, 이거 안 그러면 답이 없어요. 이거 영상 찍을 때마다 하면 네, 이거 아, 이 스테이지 하나로 영상 한 영상 한 <laughs> 예, 열 몇 개씩 찍히고 네, 찍힐 것 같아서 네, 일단 안달루시아 같은 경우는 네, 제가 따로 플레이를 해서 클리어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오늘 참 스테이지 딱 두 개 깼네요. 두 개. 예, 예순두 번째, 예순세 번째. 네, 그렇고요. 네, 뭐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예, 영상 마치겠습니다.